신경 끄기. 한 시간쯤 지나면 늘 온도를 좀 올리던데.
인공지능 휘센이 알아서 온도 조절.
이 집은 햇볕이 적어 빨리 시원해지네.
인공지능 휘센이 알아서 절전 모드.
아이들이 뛰어노니까 먼지가 나네.
인공지능 휘센이 알아서 공기청정.
휘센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당신은 이제 신경 끄기. 삼백육십오 일 인공지능 ThinQ로
Thank you.
공간학습, 상황학습,
Thank you. Thank you.
사용패턴 학습.
엘지 휘센 실내 공기 상태 어때?
종합청정도 좋음입니다. 인공지능 스스로 에어컨 LG 휘센 Thank you.